바다 물결 보고 금민 고르는 임금 바다성을 항공해하려 않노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혼자만 찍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있으면 또 기도하는 사람 포인트 잡아 찍고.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오백 회째를 맞는 토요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나님
다 함께 삼백일 장 통합찬송가는 사백육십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산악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살리라. 주님 다시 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고 뭘 잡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충성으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히 우리나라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국방 모든 분야가 균형 있게 발전하고 전 세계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각별히 기독 정치인들을 위해서 그들의 역할이 두드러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독 정치인으로 사용받을 수 있도록 도와, 기도하시고요. 기독 문화가 더욱더 이 나라에 건실한 기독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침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한국교회 지도자 그룹 장로님들과 목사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요. 자라나는 다음 세대가 교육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성서신학교가 건립을 앞두고 있는데 제이 차 임원회의와 그리고 이제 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순적하게 법적인 절차, 행정적인 절차가 잘 진행되어서 이거 인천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기념비적인 인천 신학교가 설립될 수 있도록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황앤씨 로펌을 위해서 선한 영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또 장로님의 미래와 지금 하시는 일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뭐 말씀을 증언하실 우리 신재철 목사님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위해서 다 함께 뜨겁게 한 이, 삼 분간 기도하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예배 시간에 우리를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예배를 장로님 목사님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내가 도와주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기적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기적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국가 발전과 민족화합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세계를 옆으로 들어서는 대한민국 되게 도와주시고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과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우리나라가 복음의 나라, 선교의 나라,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어우러져 경제대국이 되어 선교사라 세계사 파송하는 선교사는 세계의 승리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각 교회 역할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독 문화가 더욱더 건실하게 확산되고 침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나라 민족을 기도하시고 감사드립니다. 난 덮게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름 내 가운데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시고 대한민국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어질수록 도와주시옵소서.
지도자와 신의 지도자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외국인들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나님 통치와 지배가 이 사무실 통해서 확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통하여 예배를
오늘 말씀을 증언하실 목사님 위해서 함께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증거되는 말씀이 모든 하나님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 황우여 장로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 번 더 기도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정치하며 대한민국이 복음화되어 세계사로 선교사 파송하는 이제 역사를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강의 되신 분을 인정하여 주셔서 주여 주시옵소서.
말씀도 은혜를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배를 위해서 한광선 목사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이토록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